23년 12월 26일 crypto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크립토피에서 무료로 운영하는 카톡방, 텔레그램방 링크가 있으니 차트 분석, 코인 시황, 주요 일정 체크, 향후 전망 등 정보력이 모자라신 분들은 링크 클릭 후 내가 체크 못하는 세부 정보들 공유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브리핑해드릴 주요 내용은 첫 번째, 리플 CTO의 2024년 리플 전망 예측 5가지. 두 번째, 리플 SEC와 3년 전 합의할 수 있었다? 세 번째, XRP 기술적 분석. 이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이전에 리플 CTO는 2024년 리플 전망에 대해 5가지를 예측했습니다. 첫 번째, XRP 레저 AI 챗봇의 금융 포용 촉진. 두 번째, RWA 실물자산 토큰화. 세 번째, DID XRP 레저로 출시가 된다. 네 번째, 새로운 DeFi 앱을 촉진하기 위한 XRP 레저 cross-chain bridge 수정안. 다섯 번째, 스테이블 코인의 글로벌 금융 재구성. 리플 CTO는 이러한 5가지를 배경으로 2024년은 리플의 큰 성장기가 되지 않을까, 또 그 성장기에 비트코인 반감기, 미 대선 스케줄이 있는 게 과연 우연일까, 이런 생각을 하게 만드는 발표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리플의 최고 법률 책임자 스튜어트 알데로티가 아주 흥미로운 내용을 폭로했습니다. 그는 3년 전 SEC가 리플을 기소하기 전에 합의안을 제안했다라고 폭로했습니다. 그 당시 SEC가 제시한 합의안은 첫 번째, XRP는 증권으로 간주한다. 두 번째, 암호화폐 시장은 규제 준수를 위한 단기간의 유예기간을 확보하게 된다. 이 두 가지였는데 스튜어트 알데로티는 우린 이 제안을 거절했다. 그 이유는 XRP가 증권에 해당하지 않고 SEC가 암호화폐 규제 framework를 구축한 적 없기 때문이다. 우리가 SEC와의 싸움에서 이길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거의 없었지만 우리는 모든 걸 걸었다. 그 과정에서 SEC 위선을 폭로했고 우리는 약식 판결에서 승리했다 라고 언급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2024년에는 미국의 암호화폐 업계들이 또 다른 날을 맞이할 것이다. 그러니 기대해라 라며 2024년엔 완전한 승소를 예측해 XRP 아미 및 시장 참여자들에게 긍정적인 신호를 주었습니다. 그래서였을까요? 어제 크리스마스 당일 리플은 약 4%가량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최근 페어쉐이크 합류, 아일랜드 VASP 라이선스 취득, 아태 지역 확장, 블랙록 XRP ETF 소식 등 엄청난 대형 호재가 많았기에 이러한 상승은 당연한 게 아니었나 싶습니다. 다만 이전에 리플이 이렇게 시작한 상승이 70%가량 급등한 적이 있기에 단타 목적으로 들어갔다가 물리신 분들이 많으신데 현재 XRP 투자에는 이러한 접근은 좋지 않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현재 올바른 XRP 투자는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XRP maximalist 에그라그 크립토의 분석을 보겠습니다. 현재 XRP가 1달러 돌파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고 합니다. 두 가지 가능성이 있는데, 첫 번째, 견고한 기초를 위한 토대를 마련하여 1달러 이상으로 우뚝 설 수 있다. 두 번째, 10달러 이상을 달성하는 것이 분석적으로 더 쉬워 보인다. 이렇게 가능성을 설명했습니다. 그는 XRP가 크리스마스 동안 가격 상승세를 보였다. XRP는 선물시장의 펀딩비 급등으로 인해 모멘텀을 얻고 있다는 징후를 보였으며 이는 강세 투기가 증가하고 있다는 신호이다 라고 진단했습니다. 이어 이 같은 예상치 못한 상승세와 기술적 분석을 토대로 리플의 XRP가 2024년에 심리적으로 중요한 1달러를 향해 나아갈 것이다. 1달러 목표를 뒷받침하는 요인으로는 월간 차트에서 중요한 bull flag가 형성된 점과 2024년 미 SEC 대 리플랩스 소송의 해결은 투자자의 신뢰를 높이고 새로운 자본을 유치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로 여겨지고 있다라고 언급했습니다. 이렇듯 온갖 호재와 낙관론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며 특히 2024년은 소송이 정말 마무리가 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미 대선에서 나올 친암호화폐 후보자들의 공약 그리고 금리 인하와 같은 리플과 모조리 엮일 수 있는 재료들이 많기에 2024년 리플은 CTO의 예측처럼 또 다른 성장기가 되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이 끊이질 않고 있는 것이죠. 리플은 현재도 전세계 어디든 파트너십을 맺고 기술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 미국만 제외하고요. 그러니 2024년은 리플의 미국 공략의 해가 될 것으로 보이기도 하는 만큼 다시 돌아오지 못할 800원대 XRP 꾸준히 매집해 두시기 바랍니다. 리플은 단기 투자가 아닌 장기 투자처로 확정입니다. 이상 오늘 브리핑해드린 내용을 간단히 한 줄로 요약해드리면, 첫 번째, 2024년 온갖 호재와 빅 이벤트가 난무하는 시기에 리플의 성장 또한 기대가 된다. 두 번째, 3년 전 SEC가 합의를 제시했지만 리플은 증권이 아니라 거절했다. 2024년 리플은 SEC를 상대로 승소할 테니 기대해라. 세 번째, 1달러만 돌파하면 10달러는 단숨에 간다. 다만 단기적인 관점으로는 접근하면 안 될 것. 이 정도로 정리가 되겠습니다. 이상 금일 리플 XRP 브리핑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금일 브리핑해드린 정보와 차트 분석, 코인 시황, 주요 일정 체크, 향후 전망 등 정보력이 모자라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에 문의하시면 무료로 운영하는 카톡방 및 텔레그램방 안내를 도와드려 실시간으로 체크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